안녕하십니까, 해안중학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2단원 지구계와 지권 변화에서 첫 번째 지구계를 이루는 것을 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공부할 거는 계라고 하는 겁니다. 계. 계. 지구계, 그리고 뭐 생명계, 뭐 식물계, 순환계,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붙어서 뒤에 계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계가 도대체 무엇인지 이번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입니다. 계의 정의를 상호작용으로 설명할 수 있다. 방금 전에도 얘기했던 이 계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계를 상호작용으로 반드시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 지구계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두 가지 학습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같이 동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계. 계란 무엇인가? 상호작용하는 뭐라고? 상호작용하는 구성 요소들의 집합. 자, 상호작용하는 구성 요소들의 집합이 계입니다. 여기에서 필수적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단어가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상호작용이고요. 두 번째 구성 요소입니다. 구성 요소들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여러 개의 구성 요소들이 따로따로 지들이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 서로 무엇을 해야 된다? 상호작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상호작용을 하는 구성 요소들의 집합이 뭐다고? 계입니다. 계. 그래서 이 지구도 마찬가지예요. 지구도 하나의 계로 이루어졌는데 이거를 지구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지구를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요소들이 뭐냐면 바로 아래쪽에 나와 있죠. 지권, 수권, 생물권, 기권, 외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지권, 수권, 생물권, 기권, 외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각각의 요소들의 특징이 뭔지 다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계의 구성 요소입니다. 자, 지권부터 보겠습니다. 지권. 지구계의 겉부분인 지각과 지구의 내부를 지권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딛고 있는 이 딱딱한 땅, 그게 바로 지권의 하나의 요소다 얘기입니다. 지구계 요소인 지권. 그 다음에 외권. 외권은 기권의 바깥 영역에 있는 우주 공간을 얘기합니다. 우주 공간. 그러니까 지구계는요, 지구 안쪽에 있는 그런 것만 포함해야 하는 게 아니고 지구 바깥에 대기권 바깥에 있는 우주 공간까지 다 포함을 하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겠죠. 외권도 또한 지구계의 구성 요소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생물권입니다. 생물권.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로 지권, 수권, 기권에 있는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살아있는 생물이 있는 것들을 모든 걸 다 생물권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기권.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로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진 이런 공간을 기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수권. 수권은 바다, 강, 호수, 지하수, 얼음 등의 지구에 있는 물, 물이 있는 모든 공간을 수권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지구계를 구성하고 있는 이렇게 다섯 개의 요소들, 지권, 수권, 생물권, 기권, 외권들은 서로의 뭘 하고 있다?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고요. 상호작용. 뭐라고? 상호작용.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고요. 상호작용. 이 상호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구계라고 얘기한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 상호작용한 이 지구계는 뭐 어떻게 얘기할 수도 있다. 구성 요소들이 지금 못하고 있다. 구성 요소들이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다. 지금 왔다 갔다 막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는 얘기예요. 어? 지권이 수권에 어떻게 영향을 줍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좀 간단해 봅시다. 지권에 수권에 어떻게 영향을 줘요? 우리가 단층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지각 쪽에 끊어져, 딱 끊어집니다. 그러면은 지각 딱 끊어지게 되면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 지진이 일어나게 되면 수권에서 뭐가 일어나게 되냐면 바다에서 해일이 몰려옵니다. 그 해일이 우리가 나왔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영화가 뭐가 있었어요? 그래요. 뭐가 있어? 해운대가 있잖아. 해운대. 해운대가 아주 작살이 났잖아, 영화에서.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 또 뭐가 있을까요? 그래요. 우리가 또 기권의 생물권에 영향을 주는 걸 봅시다. 기권의 생물권. 우리가 이거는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죠. 특히 농사를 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비 올 시기에 비가 안 오고 가뭄 맺고 그 다음에 눈이 오면 안 되는 시기인데 눈이 와가지고 그냥 농사가 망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또 외권이 생물권에 미치는 영향도 있습니다. 우리 극단적으로 공룡이 왜 멸망했습니까? 그렇죠. 우주에서 그냥 막 meteor 그 모양 막 그냥 운석이 확 그냥 떨어져 갖고 그냥 막 다 그냥 싸그리 그냥 없어진 거 아니에요. 예? 고생대 삼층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자, 이러한 영향들, 지금 지구계를 구성하고 있는 이런 다섯 가지의 요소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지구계가 하나의 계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 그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됩니다. 교과서 34쪽입니다. 교과서 34쪽에 지금 아래쪽에 있는 그림이 나와 있죠. 그림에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에 해당하는 곳을 각각 표시해보자 라고 되어 있죠. 이거 과제 1입니다. 과제 1이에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선생님이 동영상 일요일날에 두 개를 올려줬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번 주에 2시간 있는데 2시간 중에서 첫 번째 시간 말고 다음 시간에 과제입니다. 다음 시간에 과제였기 때문에 다음 시간까지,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다다음 시간이죠. 다다음 시간까지 해오면 됩니다. 알겠죠? 자, 과제 1입니다. 기권, 생물권, 지권, 수권, 생물권 이런 것들을 다 표시해가지고 갖고 오세요. 과제 1이에요.
근데 과학에서 다루고 있는 계는 우리가 지구계뿐만이 아닙니다. 지구계뿐만이 아니라 소화계도 있고 순환계도 있고 생태계도 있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소화계. 소화계는 소화를 이루게 하는 다양한 구성 요소들이 상호작용을 한다는 얘기겠죠. 입, 위, 소장, 대장, 뭐 이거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이 상호작용하면서 음식 소화를 돕고요. 그 다음에 순환계도 마찬가지죠. 순환계, 심장, 혈관 등 상호작용하면서 혈액을 순환할 수 있게 합니다. 그 다음에 생태계. 생태계도 지금 생산자, 소비자 이렇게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 최종 소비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먹이사슬, 피라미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상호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 계란 무엇인가? 계. 계. 여의계죠, 계. 상호작용하는 구성 요소들의 집합을 얘기합니다. 이게 중요해. 상호작용하는, 독립적이지 않고 상호작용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완전 이빠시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뭐? 상호작용하는. 뭐? 상호작용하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계, 우리가 이번 시간에 공부했던 계는 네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지구계, 소화계, 순환계, 생태계가 있는데 특히 지구계 같은 경우에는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외권 이렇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고 서로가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 왜? 어떻게? 상호작용하면서. 자, 여기까지. 자, 정리가 됐죠? 자, 과제 2입니다. 과제 2. 과제 2는요. 교과서 35페이지에 개념 확인 문제 풀어오세요. 이것도 언제? 다다음 시간까지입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지구계를 움직이는 것을 35페이지까지 공부했습니다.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 공부한 걸 가지고 열심히 즐겁게 과학 시간에 놀아봅시다. 알겠죠? 사랑해요.